잘 놀 때 찍어. 아까처럼 그런 기가 막힌 타이밍.
지율아, 지율이 코끼리 만져봐. 꼬꼬꼬꼬꼬꼬꼬.
잠깐만.
지율아, 그치, 코끼리 만지는 거지. 이것 봐. 사자 봐, 사자. 지율이 사자. 사자. 귀엽지, 사자. 엉, 엉. 애기 예뻐.
난 후 나왔다 그래서.
다 먹었네. 맛있어? 우리 지율이가 자꾸 먹네. 덩덩덩덩덩. <laughs> 음.
내 가슴 안 나. 지율아, 응. 주사 맞고 아야했어. 그래서 컨디션이 안 좋았어. 응. 그래서 울려 그랬죠. 응. 아이고. 에. 이제 기분 좋아졌어? 아, 기분 좋아졌어? 응? 배고파서 그랬어? 졸려서 그랬어? 응? 줄어. 응. <laughs> 야. 응, 몸이 고로워서 그래? 주사 맞아서 그렇지? 어, 지율이. 원래 잘 안 하는데, 그치?
내팽개치는데? 던지는 거 쳐, 던지는 거. 던졌어.
지율아.
던지고 갖다 주면 또. <laughs> 야, 맞지? 열.
뻥.
지율아, 장난감 봐. 응? <laughs> 엄마 보지 말고 요거 봐, 요거 봐. 응? 이거 봐, 이거 봐. 응, 응. <laughs> 아빠 양말 봤어?